저희가 두 번째 반려견 동반해서 묵을 숙소는 바나바하도 펜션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원룸형인데 방이 꽤 넓습니다. 이렇게 쉴 수 있는 소파도 있고요. 까비가 난리예요 지금. 까비 까비 거기 안 돼 까비야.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바다가 보여요. 여기 앞에 해변이 보이고요. 저 멀리에는 우도까지 보이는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TV도 있고요. 4인 테이블 있고 부엌도 있어서요. 간단한 식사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은 이렇게 널찍하게 있습니다. 까비! 까비! 빨리 와, 시원해. 두 마리가.
하도리 해수욕장입니다. 아, 물 색깔 끝내줍니다. 도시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자연미가 돋보이는 곳입니다.
자, 저희가요, 여기 하도 해변에서 까비 수영을 한번 시켜보려고 지금 첫 시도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까비 엄마한테 와보세요.
신발 만났는데 앞발질을.
원래 그래. <laughs> 내려봐. 백곰이 수영하고 있어. 사자 됐어. 사자. 까비가 사자가 됐어요. 우와, 백사자. <laughs> 까비야, 시원해? 와, 우리 까비 수영 잘한다. 오, 오, 우후. 잘했어, 까비.
제주산 흑돼지를 한번 소금에 이렇게 구워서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제주도 여행이어서 2박을 묵은 웨스턴 그레이스 호텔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들어오자마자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되게 깔끔하긴 한데요. 새로 이렇게 지은 곳이라서 깔끔한데 너무 좁아요. 엄청 좁고요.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들어가면 이쪽에 장롱이 있고 옷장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조금 가다 보면 침대, 방을 거의 침대가 다 차지하고 있죠. 침대 있고 저희는 반려견 동반 객실이라서 반려견 동반 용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TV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앞에 작은 화장대가 있고 그 아래로 반려견 용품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창가인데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작은 벤치가 있고요. 뒤에 이렇게 창문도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전기 주전자랑 컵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드라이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강아지 계단도 있거든요. 그래서 강아지가 계단으로 이렇게 오르내릴 수 있어서 좀 더 안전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방이 쫙 펼쳐집니다. 가성비는 좋은데 이용해보니까 너무 좁아가지고 조금 그 점 너무 좁았어요. 정말 일본 그런 호텔 그런 정도로 아주 좁아서 그 점은 조금 불편했습니다.
비즈니스 호텔이라 좁아요.
네. 이거는 마농치킨, 이거는 전복 버터밥, 이거는
그렇죠?
싫어.
딱새우회,
안 돼.
먹으면 일찍 자잖아.
그리고 각종 라면, 각종 컵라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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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날 충분했어. 뭐 말하는 거야?
이건 뭔 소스야?
빨래가 잘 되겠죠?
샌드위치 만두도 먹으려고.
응.
그치?
각 재료가 샌드위치 만드는 거고.
이거 스프. 양송이 스프래. 이거 불고기고, 이거는 야채 볶음이다. 볶음, 그리고 이거는 소세지 볶음,
소세지 볶음, 감자튀김, 스크램블
감자튀김. 오, 스크램블 있어. 스크램블까지 있어요.
이게 다 있어.
된장국이랑 짜파게티. 여기는 한식. 김치랑 깻잎김치랑 콩나물. 볶음김치인가 봐. 샐러드. 여기는 양상추랑 샐러드.
끝났네.
파이도 직접 해 먹을 수 있어요. 우유랑 요거트 국물. 까비 체크아웃 할 거예요?